방송일이라는 게 밤늦게 촬영하는 경우도 많고 스케줄이 빡빡하기 때문에 힘들다 생각이 들 때도 있어요. 갈수록 체력이 뒷받침되지 않으면 안 되겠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항상 홍삼은 가지고 다니면서 꼭 챙겨 먹어요. 제가 먹는 건데 꼼꼼히 따지게 되죠. 어떤 원료를 썼는지, 어디서 만들었는지. 홍삼을 전문적으로 연구하는 진한 홍삼연구소에서 만든 브랜드라 이 원료부터 만드는 과정까지 믿음이 가서 저는 진시안을 선택했어요. 진한 홍삼연구소에서 만들어 더욱 믿을 수 있는 홍삼 브랜드 진시안, 제가 자신 있게 권해드립니다. 여러분도 진시안으로 건강 챙기세요.